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5월 무일주의 운명적 특징 및 길흉 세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무오일일 때, 무신일일 때, 무술일 때의 그 작용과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월 무오일이면 화가 굉장히 강해진 거죠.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4, 5로 이렇게 돼 있다면, 만약에 4, 5로 돼 있다면 화가 세력을 형성한 거죠. 화가. 그런데 오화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면 세력을 형성했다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왕지가 이렇게 있는 것은 따로 있는 겁니다. 자기 영역이 따로 있는 거예요. 이거는 합쳐져 있는 거고 이건 영역이 따로 있는 겁니다. 서로 세력을 따로 독립해서 서로 세력을 끌어들이려는 거죠. 화가 이렇게 4, 5는 4, 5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5월 달에 사화죠. 이런 거는 뭐예요? <clears throat> 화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뭉쳐지는 겁니다. 근데 서로 이제 이렇게 하나로 뭉쳐지는 건데 오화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면 왕지가 따로 있는 거죠. 왕지가 서로 세력을 끌어들이려 하는 겁니다. 독립되어 있는 거예요. 독립되어. 이거는 하나로 합친 거고 이건 독립되어 있는 거예요. 서로 세력을 끌어들이려 합니다. 화가 하나로 연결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오화가 사화를 보는 것은, 오화가 사화를 보는 것은 동쪽 에너지가, 화가 동쪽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고, 오오는 각각의 자기 주장을 하려는 겁니다. 전체적인 오행으로는 화가 커진 건데 개별적으로 보면 자기 주장을 무토로 투영시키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딪힙니다. 이렇게 부딪힌다 이거죠. 이건 충은 아니지만 서로 경쟁하는 겁니다. 부딪힌다 이거죠.
그래서 무토는 화가 왕해도 화를 수용하나 부담스럽죠. 이래서 빨리 설해서 끌어내야 됩니다. 당연히 경금을 써야 되겠죠. 경금. 금에서 수로 연결하면 됩니다. 수가 있고 금이 있어도 됩니다. 여기서 수가 없을 때 목이나 금을 쓴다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수가 없을 때 목을 쓰는 것은 조심해야죠. 수가 없을 때 목을 쓰는 것은 목분될 가능성이 많죠. 목이 뭐예요? 타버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목이 타버리는 것은 유지시키지 못하는 겁니다. 못한다는 겁니다. 화를 오히려 격동시키고 그렇게 되면 뭐예요? 더 흐트러지게 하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목을 쓸 때는 수가 꼭 따라와야 되고 금을 쓸 때는 수가 운에서 와도 충분히 역할을 합니다. 금이 강하면 좋습니다. 이때 수 없이 목이 왕한 것은 조심해야 하죠. 금이 좋은 이유는 이 구조가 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토가 화를 끌어들여서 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종왕이 되죠. 종왕. 종왕이 됩니다. 종왕이니까 금으로 설하는 게 가장 좋죠. 그때는 수로 연결되지 않아도 됩니다. 만일 종왕이면 금을 써야 되죠. 종왕 중에서도 토의 종은 뭐예요? 토의 종은. 토의 종은 뭐예요? 우리가 가색격이라고 그랬습니다. 가색격. 가색격. 시물과 거둘색. 그런데 가색할 수 있는 토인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근데 5월에 5일로 돼 있어서 사주에 습토 같은 게 없다면 목을 기를 수가 없죠. 가색은 목을 기른다는 뜻이죠. 목을 기르고 거두는 겁니다. 시물과 거둘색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진토라든지 습이 있어서 화토적 에너지에 조절이 되어 있다면 가색을 이루어도 뭐예요? 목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잘 보셔야 돼요. 토의 종왕격, 그러면 가색격이죠. 종왕이면은 뭐예요? 원래 그 세력을 따라가거나 설해야 좋죠. 그래서 화토금이 좋습니다. 원래 일반적으로 볼 때. 그래서 일반 종왕격은 화토금이 무방한데 특히 설하는 금이 좋죠. 왕한 것은 설하니까. 그런데 그러면 원래 종왕격에서는 재관을 쓰지 못합니다. 재관을. 그러니까 여기서 토가 왕한 종왕격이 되면 재관, 다시 말하면 수나 목이 오면은 안 되죠. 뭐냐면 세력이 부딪히니까. 그런데 이 토의 가색격은 유심히 봐야 된다 이거죠. 가색격이라도 이렇게 습토가 있거나 이렇게 습기가 있어서 그야말로 이렇게 만물을 기를 수 있는 중왕격, 가색격이라면은 목이 올 때 좋다는 얘기다. 이거 목을 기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목운이 나쁜 게 아니라 일반 종격에서는 제 관이 안 좋잖아요. 관이. 근데 여기에 토의 종왕격에 특별한 거는 목운이 와도 좋다는 얘기다 이겁니다. 요거 굉장히 잘 이렇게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종왕은 재관이 기시입니다. 종왕이면 인비식을 써야 하는데 가색으로 기를 수 있는 조건일 때는 목운의 일정한 영향을 드러낼 수가 있다 이거죠. 가색의 종류를 잘 봐야 합니다. 그냥 금을 써도 되고, 금은 설기에서 가는 거로 종왕의 에너지를 조절해서 쓰는 거니까 식상을 쓰는 것으로 연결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만약에 진월 무오일주라면 진월이니까 목을 드릴 준비가 돼 있죠. 만약에 초년에 목운이 오면 이때 목으로 뭔가를 하는 겁니다. 가색하는 겁니다. 받아들여서. 그런데 후반에 금운이 오면은 목운에 흥했으니까 금운에 망했다고 이렇게 말하나 아니다 이겁니다. 쓰임 시스템에 전환이 된 걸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종격도 함부로 딱 규정해서 말하면 안 된다. 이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5월 무신일은 5월 무신일이면 뭐예요? 화극금이죠. 화극금.
인성이 식신을 본 거죠. 신금은 에너지를 끌어내는 힘인데 5월의 임수를 보면 5월의 임수를 쓰는 조건이 식신생재로 연결된 겁니다. 그러면 임수의 근으로서 식신이 작용하게 되죠. 오화로 공부할 때 이미 어떻게 표현하겠다가 연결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미 이 상태로 쓰여짐이 형성됩니다. 일지의 식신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과 연결되고 생재가 그러한 코드로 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직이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 갑목이 천간에 있으면 그러한 형태를 직으로 씁니다. 그러면 제사를 밖으로 쓰는 명이 되죠. 재를 일지에서 키우는 조건이니까 수가 왕해지는 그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왕한 수를 다루는 힘은 뭐예요? 오화에 있고 정인의 힘입니다. 이런 명은 공부도 잘하고 자기 실력도 잘 챙깁니다. 직으로 연결되어 있다면 재를 직이 다루는 겁니다. 재는 직의 역량이죠. 관성의 능력이 재성입니다. 오래 무토니까 살을 직으로 쓴 겁니다. 직의 능력은 재를 쓴 거죠. 근데 이게 이런 조건이 아니면 원래 살의 능력은 뭐예요? 식상이죠. 식상. 살의 능력은 식상이에요. 살을 조절하는 게 식상 아닙니까? 그래서 살의 능력은 식상입니다. 살이 자기의 외적 능력을 만들려면 식상을 봐야 권위를 만듭니다. 살이 인성을 보면 살이 이렇게 인성을 보면 살을 받아들이는 형태로 쓰여지는 거고, 직접 자기가 살이라는 것으로 현장에서 해결하는 능력, 조직을 장악하는 힘은 재성이죠. 재성. 정관이면 재성이 직의 능력이죠. 정관이면 재성이 강해질 때 부하가 많아집니다. 자기 영역이 커지죠. 그러면 구청장 하다가 시장할 수 있습니다. 언제 승진합니까? 정관일 때는 재성과 연결될 때, 정관일 때 인성운이 오면은 승진이 아니고 인정받는 겁니다. 인정받으면 직은 올라가는데 실무에서 벗어납니다. 직급은 올라가는데 그걸 승진이라고 해야 할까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장일 때는 자기가 직접 현장에서 부하 직원을 핸들링 했는데 이사로 올라가니까 힘쓸 데가 없습니다. 직급은 올라갔는데 그게 인성과 연결됐답니다. 그런 것들을 구분해야 합니다. 살일 때는 식상으로 연결되는 살일 때 살의 능력적 부분이 커진다는 것을 봐야 합니다. 이건 기본 구성을 말한 거고, 여기는 오화 양인을 두고 있기 때문에 재가 커지는 것이 갑목이라는 살을 쓰는 거의 능력으로 작용합니다. 이건 이미 수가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식신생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목생화가 잘 되는 것이 중요한 조건입니다. 이런 구성이 수를 더 키우는 쪽으로 간다면 일이 많아서 힘든다는 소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무술일주를 보겠습니다. 올해 무술일주도 삼합을 하죠. 인목이 이렇게 연결되면은 아까 이렇게 인목이 연결되면은 화가 동하는 조건입니다. 화가 움직이죠. 이 말은 오화라는 풍선의 크기는 풍선으로 비유한다면 풍선의 크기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세팅돼 있어요. 그걸 인목으로 바람을 넣어서 팽팽해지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풍선이 바람이 가득 들어있는 풍선이고 탱글탱글한 풍선이죠. 그게 화가 커진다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화의 풍선이 지금 5만큼 커져 있는데 원래 최대로 커지면 10만큼 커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기본값인데, 그럼 목이 펌핑을 하면 원래 크기가 10인데 지금 크기가 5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커질 수 있는 가변성이 있다는 뜻이죠. 그걸 우리는 오화가 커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지지 에너지의 크기는 화라는 것이 오화를 넘어가는 일이 없고 오화보다 더 큰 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인호로 목생화할 때 오화가 커지는 게 아니고 인목이 오화를 자극해서 원래 모양을 유지하게 하는 것, 최대 모양을 키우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도 똑같습니다. 자수가 최대치입니다. 자수가 수에. 자수가. 신금이 붙어서 금생수 하면은 수가 더 커지고 수량이 많아지는 게 아니고 자수라는 최대치를 이루게 하는 겁니다. 이걸 화의 반대 개념으로 말하면 더욱 압축하는 것을 말하죠.
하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한 덩어리가 되는 거죠. 신금이 가세해서 자수라는 것은 원래 있는 상태인데 더 압축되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수가 커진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걸 의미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걸 자꾸만 형상적으로 생각하면은 착각할 수가 있어요. 수는 자수만큼 커질 수 없습니다. 커진다는 수의 의미는 더욱 압축된다는 의미이죠. 오술로 돼 있으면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더 이상 커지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는다. 그걸 정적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인목이 연결될 때는 오화가 계속 바람이 들어오니까 커지는 것처럼 보여지나 풍선이 계속 바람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터집니다. 오화라는 풍선이 감당할 수 없어서 오화의 영역은 한계가 있어서 거기까지인데 그걸 더 키우려고 하면 터집니다. 화가 터지면 이게 화인가? 본래 오화인가요? 오화로서의 쓸모가 없는 겁니다. 인호로 화가 커진다는 것은 오화의 에너지를 정점까지 키우겠다는 말이고, 사호가 되면은 오화를 세력적 기준으로 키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상에서는 풍선이 커져서 목생화가 지나친 것처럼 보여지지만 원래 화의 에너지는 항상 그 상태입니다. 만약에 폭죽이 목상화돼서 터졌다. 그러면 그게 화의 에너지를 다 한 겁니다. 화에서 끝난 거죠. 더 이상 커지지 않습니다. 인호는 동적이고 오술은 정적입니다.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바람을 넣어놓은 상태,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화라는 용도를 흔들지 않고 그 상태로 그대로 쓰겠다는 뜻이죠. 그러면 화가 인호로 기적인 팽창을 하게 된다면 오화는 자꾸 뭔가 소싱을 해서 새로운 뭔가를 해내려 합니다. 여기에 화라는 것은 생산성을 말하는데 분열한다는 뜻이죠. 분열에는 나와 다른 것들이 연결돼서 새로운 것으로 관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건 인목이 새로운 것을 요구하는 거죠. 새로운 걸 계속 소싱해서 그래서 유동적 관계를 형성하는 겁니다. 지금 관계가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고 새로운 형태로 바뀝니다. 그게 화가 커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술토로 연결돼 있으면 지금 관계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겁니다. 더 이상 짝짓기가 안 됩니다. 고지가 개입돼 있으면 더 이상 짝짓기가 안 됩니다. 회원을 더 이상 받지 않겠다. 지금 있는 회원으로 유지하겠다입니다. 근데 생지가 들어오는 것은 새로운 회원을 받겠다는 뜻으로 새로운 회원을 받을 수 있는 역량이 됩니다. 그래서 빵빵해지면 어떻게 돼요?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고, 빨간불이 들어오면 더 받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더 받으면 감당하지 못하고 터진다. 동적인 에너지가 계속 짝짓기 하는 것도 오화에 한정된 에너지 안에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 인오가 계속되고 조절이 안 된다면 불안한 상태, 유동적 상태, 살짝 돼도 터질 것 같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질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술로 돼 있으면 딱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누가 와서 들어가려 해도 안 되고 회원 모집 끝났다 이거죠. 자기들끼리만 지금 있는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점점 늙어가고 고착돼 갑니다. 자기들끼리만 그 안에 갇힌 화니까 그러면 바람이 점점 빠지는 거죠. 빠져가는 거죠. 풍선은 오래 놔두면 쭈글쭈글해지고 바람이 빠져서 점점 소모되어 갑니다. 명에서 안정된 상태를 긍정적으로 쓰는 명이 있고 동적인 상태를 요구하는 명이 있습니다. 정적인 상태를 요구하는데 인목이 와서 동적인 형태로 에너지를 운해서 바꾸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회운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움직이게 되고 새로운 일을 전개하게 되고 뭔가 일이 벌어져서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 동적인 에너지를 써서 뭔가 새로워져야 하는데 토가 와서 더 이상 확장하지 않겠다고 하면은 그럼 정지되는 거고 동쪽 에너지를 쓰기 어려운 겁니다. 동종을 구분하는 게 사주에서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나 명예 인오술이 다 있으면 생왕고가 다 있는 겁니다. 명예 인오술이 다 있으면 생왕고가 다 있는 거죠. 이런 명들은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다는 겁니다. 고가 있다는 것은 그 선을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고 생이 있다는 것은 쭈그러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삼합이 완전하게 다 있으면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걸 말합니다. 필요하면 받아들이고 넘치면 잘라내고 스스로 조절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왕지가 갖고 있는 에너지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걸 말합니다. 그런데 고가 없고 생왕으로만 돼 있으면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하죠. 여기에는 동쪽 에너지가 있으니까 조금 지나면 왕지가 생지에 의해서 변화합니다. 그러면 안 변화하고 있는 상태가 불안한 거죠. 그런데 고지하고 왕지만 있다면 그냥 계속 유지하고 싶은데 이사라고 한다면 이사하고 싶지 않은 거죠. 유지하고 싶은 걸 더 중요한 코드로 갖고 있는 겁니다. 커진다 작아진다는 개념보다도 에너지 상태가 어떤지를 보라는 말이죠. 우리가 사주에 있는 십간 십이지의 관계들은 다 에너지의 관계입니다. 어쨌든 술토와 연결되면 정적인 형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당연히 인갑이나 인경을 연결해서 쓰면 됩니다. 정리하면 올해 무토는 임수와 갑목을 쓰거나 임수와 경금을 연결되는 코드가 중요합니다. 임수와 갑목이 있는데 지지로 신금이 생해준다면 금극목이 되지 않는 조건으로 연결되면 그러한 안배들을 다 갖추고 있는 겁니다. 또 경금을 쓰는데 목이 지지에 있다면 생재하는데 목이라는 것이 직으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직이 주어지는데 직위적 개념이 아닌 직무적 개념이 더 강한 형태로 쓰여지죠. 인경으로 연결되면 부의 기준, 인갑으로 연결되면 귀를 기준으로 전개됩니다. 귀는 직장지명이고 부는 개인업의 코드가 더 강합니다. 개인업은 선생과도 다 속하는 거죠. 자기의 자격을 가지고 자기 일을 하는 겁니다. 회계사 하는데 회계법인에서 출퇴근하고 직장 다닙니다. 이거 다 개인적 성향으로 연결해서 보면 됩니다. 독자적인 자기의 업무를 해결하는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보는 겁니다. 개인업을 자기 사업으로 쓰는 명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회계사로 자기 사무실을 운영합니다. 개인업에는 자영업과 자유업이 있습니다. 자영업과 자유업. 개인업에는 이제 자영업과 자영업이. 그러면 자영업과 자유업의 차이는 뭡니까? 자영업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업이고, 자유업은 영리적 목적이 약한 걸 말합니다. 자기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영업 코드가 돼야 생산성 수익을 연결하는 코드로 연결되는 거고, 자유업은 좋아서 하는 거죠. 좋아서 하는 것이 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